예수나를위하여 십자가를 질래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 아버지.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버지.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아버지. 저무죄한 사람들 메시아 저였네 아버지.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버지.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나 아버지. 십자가의 공로로 영영 형벌받네 아버지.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버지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영 형벌 받는 아버지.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나를위하여 찬양을 불렀습니다.
네.
예수님이 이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고 아버지 가지가지 고생하시면서 멸시와 천대와 미움받으면서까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했사오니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뒤만 따라가게 도와주옵소서.
주, 여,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가사가.